신천지에 빠졌다가 나왔던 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공통적으로 발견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은 몰라도 요한계시록은 신천지가 진짜라는 것이죠. 신천지를 이탈했어도 머릿속에는 신천지에서 배웠던 요한계시록이 지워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이게 몸만 나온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 있는 계시록이 진짜 회심해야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아직 신천지식 계시록의 회심을 경험하지 못한 분들의 진정한 계시록 회심을 돕기 위해 집필했습니다. 둘째로 신천지 백신은 교회에서 신천지에 빠진 이들과 상담해야 할 목회자, 평신도 리더, 그리고 신천지에 빠졌거나 이탈한 이들을 두고 있는 가족들, 이들을 위해서 집필했습니다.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로 이들이 배웠던 계시록과 계시록의 실상을 이들의 언어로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런 계시록 이해가 정말 정확무호하게 성경적으로 풀어졌는가를 성경을 통해 다시 검토해 보는 것입니다. 셋째로 계시록 성취 실상이 과연 이루어진 실상인지 아니면 억지로 꿰맞추기 위해서 수정 보완한 실상인지 그 타당성을 검토하는 것입니다. 넷째, 바른 계시록 해석을 배워서 건강한 계시록을 다시 세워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깨닫고 배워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계시록을 공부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과 주변의 그릇된 계시록 해석으로 고민하는 분들 모두가 신천지 백신으로 계시록의 회심과 바른 계시록 이해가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화이팅!